자, 계속해서 다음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끼리끼리는 왜 사이언스인지 더 궁금해요. 대학교 처음에 오면 그 약간 무리가 안 그래도 조금 지어지기 마련이잖아요. 비슷비슷한 성격이 그런 애들끼리 좀 노는 것 같기는 해요. 연인을 알 때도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고 하잖아요. 저는 사실 이 말에 굉장히 좀 동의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 정말 좀 신빙성이 있는 건지 궁금해요.
음. 어, 어, 이거, 이거 진짜 그렇잖아요. 우리 끼리끼리는 과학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진짜 과학입니까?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 있는 단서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천칠 년에 런던 대학의 하샤비스 박사라는 분이 연구한
아, 런던 대학이 되게 많이
런던 대학을
결과를 보면
연구를 하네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런던 대학이.
어, 사람이 미래를 판단을 할 때 과거의 기억을 이용을 하고 과거의 기억을 이용하는 부분을 활용을 해가지고 미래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니 어떤 우리가 당연히 이제 논리적으로 그렇게 판단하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좀 더 깊은 단계에서 예를 들어서 이 하샤비스 박사분 같은 경우에는 기억 상실증 증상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기억과 관련된 부분에서 뇌의 기능이 원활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미래에 대한 상상이나 예상을 하는 능력이 확연히 떨어지는
음. 네.
아, 어, 맞네.
경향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 말인 즉슨 이 친구하고 같이 했을 때 내가 편할까, 잘 사귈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할 때 본능적으로 나의 과거의 기억도 같이 가져와서 생각을 한다라고 보면 나하고 비슷해서 미래가 잘 예상이 되고 나 같은 사람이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알고 이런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 훨씬 더 쉽게 미래를 판단하게 되면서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원리로 나를 비추어 봤을 때 나와 닮은 사람이 예상하기 더 쉬워서 어울리게 되는 뭐 그런 효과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나의 여러 수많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아, 얘네들이랑 어울렸더니 별로고, 어, 또 좋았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끼리끼리만 조금 어울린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뭐 친한 친구 세 명만 있어도 뭐 성공한 인생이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평생 가는 인생 친구 이런 게 과연 있을까요?
오, 그거 진짜 궁금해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하나의 지론이 있습니다.
뭔데요?
어, 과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어느 정도 밝혀진 것 중에 우정의 역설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오,
내가 친구가 몇 명 있는지 헤아려 본다는 거예요.
예.
그럼 뭐 한번 몇십 명 있겠죠, 그죠?
네.
그런데 그 몇십 명의 친구를 대상으로 각각 조사를 해가지고 너 친구 몇 명 있어? 너 친구 몇 명 있어? 너 친구 몇 명 있어? 조사를 해보면 그 평균은 대개 나보다 많다는 거예요.
네.
줄여서 이야기, 이야기해보자면 나보다는 내 친구들이 대체로 인기가 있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인기가 있다는 거는 뭐 성공을 했다거나 돈이 많다 이런 뜻하고 비교, 비교적 가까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대체로 수학적으로 조사를 해보면 내 친구들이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예요.
아, 네네. 어,
처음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모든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황당할 수 있는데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어떤 사람이 나하고 한 명씩 한 명씩 친구가 된다라고 했을 때 친구가 평소에 많고 인기가 많은 사람이 나하고 친구가 될 확률이 높을까? 아니면 친구가 하나도 없고 인기가 없는 사람이 나하고 연결될 확률이 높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한 명 한 명 따져보면 확률이 높은 사람은 인기가 많고 성공하고 마당발인 사람이 나하고 친구가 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아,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 평균을 내보면 그 사람들이 평균을 끌어올려가지고 내 주변 친구를 보면 항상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 나보다 인기 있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수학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렇죠. 아, 어, 맞네.
그래서 대부분의 중년 남성들이나 뭐 여성들이 그런 거에 시달려요.
어,
아, 왜 내 친구들은 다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지?
아, 그러네요.
잘 사는 사람도 그렇게 시달려요. 왜냐면 그 주변에 더 잘 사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더, 더 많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예, 그래서 저는 어떤 친구가 진정한 친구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런 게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현상인데 가끔 가다가 진짜 친구 중에 그 친구는 아무리 성공하고 일이 아무리 잘 풀려도 일이 되면 될수록 부러운 게 아니라 오히려 잘 됐다고 축하해주고 싶고 진심으로 기쁜 친구들이 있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생각해보면 그런 친구들 몇 명 있어요.
있어, 있어요, 있어요.
저는 그런 친구들이 오래 갈 수 있는 친구, 뭐 오랫동안 두어야 되는 친구, 좋은 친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 진짜 누가 잘 됐을 때 막 내가 기뻐가지고 막 가서 안아주고 싶고 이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의외로 그렇게 쉽지 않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그러네요.
이런 상황에서 요랬었던 친구가 저런 상황에서는 다르게 변할 수도 있어요. 살다 보니까 그런 게 느껴져요. 어렸을 때는 친구가 제일이다, 이 관계는 평생 간다라고 생각했었었는데 정말 친했던 사람이고 이 사람의 진심 나도 알아. 근데 어떤 상황에서 사실 보증을 잘못 써서 망하기도 하고 뭔가 주식 투자한 게 잘못됐기도 하고 그래서 내 돈을 가져가기도 하고 뭐 삼백만 원 빌려갔는데 안 갚기도 하고, 근데 그게 나쁜 친구냐, 그런 판단은 좀 보류해도 좋지 않을까. 다르게 말하자면 친구에게 너무 내가 과도한 걸 기대하고 있으면, 아, 평생 친구 세 명만 있으면 돼, 평생 친구는 이래야 돼 라고 우리가 딱 박아놓잖아요. 그렇게 하게 되면 사실 흠없는 사람은 없고요. 사실 진심으로는 나는 정말 친구이긴 한데 지금 상황이 애가 지금 젖을 먹여야 되는데 지금 응, 분유값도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거리가 멀어질 수 있는데 역시 걔는 친구가 아니었어. 이런 판단은 천천히 해도 된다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네요. 네.